그림과 같이 곡선 y는 x sin x 위의 점 P를 중심으로 하고 y축에 접하는, 자, 접하고 있죠? 이 원이 선분 오피와 만나는 점을 Q, Q의 x좌표를 에프티라고 할 때 지금 극한값을 구하는 건데 에프티니까 지금 Q의 x좌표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. P 값이 t, t sin t죠. T, t sin t가 돼버리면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t고요. 자, 여기 t sin t 그리고 y축 접하기 때문에 바로 반지름도 t가 되겠다, 맞지? 따라서 요 Q의 x좌표 지금 이 부분입니다. 보이시나요? Q에서 X축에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상황이거든요. 자, 이 부분에 삼각형을 갖다가 좀 확대시켜서 한번 표현을 하면 직각삼각형 형태가 되고, 자, 이렇게 P가 있고 여기가 O죠. Q가 있는데 이렇게 X축으로 수선의 발을 내린 겁니다. 이때 에프티라는 것은 Q의 X좌표 이 길이를 말하는 거죠. 그리고 이 전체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P의 바로 X좌표에 해당되는 T값이 되고요. P의 Y좌표에 해당되는 부분이죠. 이 부분이 T sin T. 그리고 피큐 길이는 반지름이잖아. T가 됩니다. 그러면 피타고라스를 써가지고 오피 길이를 구할 수 있거든요. 이해되시죠? 그런 다음에 지금 닮았단 말이에요. 삼각형이. 중학교 때 이런 거 배웠죠? 닮았을 때 이제 평행합니다. 평행해버리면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닮았잖아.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, 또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. 물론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것도 성립합니다. 따라서 얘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길이만 구해버리면 되겠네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. 이해되시죠? 약간 피타고라스 정리 써가지고 오피 길이를 구하시면 t제곱 더하기 t제곱 사인제곱 t가 되고요. t제곱 묶어가지고 앞으로 빼버리면 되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신 다음에 t 루트 일 더하기 사인 제곱 t OP 대 오큐는요. 오큐는 OP 길이에다가 t를 뺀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요 t를 뺀 거잖아. 그러면 t를 묶어버리면 루트 일 플러스 사인 제곱 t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자, 이 녀석이 t 대 바로 에프티가 됨을 알 수 있겠죠. 여기서 비기 때문에 이렇게 날려버리고요. 우리는 ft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습니다. 그러면 ft 정리해버리면 루트 일 더하기 사인 제곱 t 분의 t에다가 루트 일 더하기 사인 제곱 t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따라서 극한 limit t가 영 뿔로 갈 때 맞죠? t 삼승분의 t 삼승분의 에프티를 할 건데 여기 t 부분이 여기랑 약분돼서 사라지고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지금 t가 영 뿔로 가는 세계에서 sin t나 t 같습니다. 따라서 대입을 할 때 약분되어서 t제곱이 되겠죠. 그리고 분모 부분이 일 플러스 sin 제곱 t인데 바로 그냥 t제곱 적으시면 됩니다. 자, 이 되시죠? 그리고 t 약분되었으니까 일 더하기 sin 제곱 t니까 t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영분의 영꼴 되는 거 확인하시고 자, 유리화하시면 되겠죠? 루트 플러스 일 루트 플러스 일을 분자 분모에 곱해서 요 분자 부분이 자, 분자 부분 네, 정리해버리면 일 플러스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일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일 되면서 t제곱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 t제곱 약분시켜서 없어지겠죠. 따라서 분자 부분은 일만 남는 겁니다. 그러면 이 값은 t 영, 영으로 가기 때문에 영으로 가버리면 일. 자, 이 상황 아시겠죠? 요 부분이 요 상황이니까 t에다 영을 보내버리면 즉 일만 되는 거야. 일 더하기 일이기 때문에 이만 남겠죠. 이분의 지금 분자 부분이 일 되면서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